안녕하세요, 솜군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친구 과자. 여러분들은 이 과자 이름들의 숨은 뜻을 아시나요? 솜군의 재밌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제크입니다. 1994년에 출시한 제크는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과자인데요. 처음엔 이름이 제크여서 영어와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 했는데 알고 보니 제대로 된 크래커의 준말이라고 하네요. 허무한 건 저뿐인가요? 다음은 달콤고소한 오사츠입니다. 부드러운 식감과 달달한 고구마 맛이 나는 이 과자는 고구마의 일본말인 사츠마이모의 사츠와 지칭하는 대상을 높여 부르는 오를 합성해 오사츠라는 이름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부드러움의 끝판왕 쿠쿠다스입니다. 다른 과자에 비해 비싼 가격을 자랑하는 이 과자는 1986년도에 처음 출시됐는데요. 쿠쿠다스의 쿠쿠는 벨기에 전통 과자인 생건과자의 이름에서 따오고 쿠쿠다스의 다스는 벨기에 지명인 아스에서 따왔다고 하네요. 다음은 사브레입니다. 커피에 찍어 먹으면 짱맛인 이 녀석은 프랑스 말로 모래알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뜻을 알고 보니 식감이 모래알 같긴 하네요. 다음은 고소함의 끝판왕 인디안밥입니다. 1976년에 출시한 옥수수 과자 인디안밥은 말 그대로 옥수수가 주식인 인디안들의 밥이라는 뜻인데요. 신제품으로 에스키모 밥까지 나왔답니다. 다음은 그냥 사먹기에 비싼 친구 프링글스입니다. 1968년에 첫 출시된 프링글스는 포테토칩의 첫 알파벳인 P로 시작하는 단어를 찾던 중 오하이오 주에 있는 프링글 드라이브라는 도로를 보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괜히 가보고 싶네요. 오늘은 과자 이름의 비밀들을 알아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신기한 것도 있었고 허무한 것도 있었는데요. 저에겐 이름이 어떻든 맛만 좋으면 장땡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